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5월 15일 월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9장 12절 13절 말씀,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음성과 함께 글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세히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9장 12, 13절 말씀. 아멘. 묵상 나누는 제수를 보겠습니다. 그 어떤 누구라도 아무리 거룩해 보이는 자라도 간음한 여인을 정죄할 수 없고 세리와 죄인들을 정죄할 수 없으며 심지어는 살인한 자라도 정죄할 수 없고 실제로 간음과 살인교사와 같은 죄악들을 범한 다윗도 구주의 십자가 지시기 직전에 오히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게다가 저주와 맹세까지 하며 부인했던 수제자 베드로라도 정죄하고 심판할 수 있는 자격이 없으면 이 세상에 죄 없는 자가 없고 의인은 없으며 눈으로 범한 간음도 결코 작은 죄악일 수 없는 것이고 게다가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는 것조차도 살인한 것이라고 요한을 통해 증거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며 세상 하나님의 모든 진리의 말씀들마다 하나님의 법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이렇게 두꺼운 성경 말씀 앞에서 그 어떤 인생들라도 꼭 원죄를 거론하진 않더라도 다윗처럼 머리털보다 죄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인 것이고 따지고 보면 억만죄악이 아닌 자들이 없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구주 예수님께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는 사실에 있어서 진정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계획 안에서 모든 인생들이 다 해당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실제로 구주 예수님이 필요 없을 수 있는 인생은 모든 인류를 통틀어 단 한 명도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모든 인생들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영적으로 진노, 엄보와 사단과 사망과 심판의 노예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이고 갈수록 죄악들이 차고 넘칠 수밖에 없는 실제 가운데에서 이 세상에서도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도 크고 작은 심판들과 영벌에 빠질 수밖에 없는 세상들인데 그 죄에 가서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부터 모든 하나님과 구원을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고 성취해 나가시는 것이고 무엇보다 그런 모든 하나님과 역사들, 특히 믿음을 값없는 은혜 공짜 같은 선물의 역사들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을 하나님의 시간에 이 세상에 보내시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게 하신 것으로 다시 말하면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 구원받을 것이고 온 우주보다 더 크시며 영혼보다도 더 작으실 수 없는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영적으로 죄와 진노와 사단과 심판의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의 길과 통로와 접촉점 등의 위치에 가리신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신령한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심 이르기까지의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해 필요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게 하신 것이며, 직접 현실 경험적으로는 그 주의 칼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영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으로 인해 정말 하나하나 누리고 경험하며 성취되어질 수 있게 하신 것이고, 근원적으로는 그와 같은 모든 구원의 일들마다 단 하나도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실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인류 역사들, 심지어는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 이르기까지 단 한시라도 분리별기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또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신 한 뜻을 이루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신 분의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인생들이 있어서는 그 어떤 자라도 그 어떤 죄인일지라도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 분 바로 그 구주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이고, 마치 목욕하러 통째 하나님 것이 될 수 있는 것이며, 직접적 경험적으로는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하나님과 실제로 인해 정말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천국으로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될 수 있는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이 하나님의 것, 말씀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뀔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뿐만 이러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 주님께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날까지 또 이 세상의 삶이 다한 날까지 사는 동안에도 더 이상의 죄와 세속과 정욕과 자기 소견들과 우상과 온갖 불신앙들 등으로 인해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있고 깨어있으며 건강하고 강인한 군사와 같은 믿음이 될 수 있는 방법도 결코 우리 자신의 힘이나 의 세상적 능력과 방법도 아니라 처음에 믿음 군에 참여하게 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전의 뜻과 약속 섭리 안에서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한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리고 성령님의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죄악 또는 피해를까지 싸우고 혹 범한 죄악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그 무엇보다 말씀을 주야로 더욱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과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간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진짜 원론적으로는 그와 함께 직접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더욱 충만케 되는 것이고, 근원적으로 말씀을 다 제시고 오직 말씀과 대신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해 갈수록 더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특히 온갖 은혜와 은사 응답들, 성령 복과 부흥들 등이 삶의 자료 역사들의 현장들 속에서 생생 강렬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도 66운동은 아가파트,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구주 예수님께서는 구약과 신약의 성경 모든 곳들마다 깊이 연결되고 완전히 직결되는 분이시며, 근원적으로 모든 종류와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마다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되심의 역사들과 결코 별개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 그 어느 곳이라도 더 나아가 온 세상의 모든 일들마다 단 하나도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심지어 세상 끝나고 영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통치와 믿음의 세계, 복음적 역사와 선악한 심판들의 직간접적 연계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당연히 오늘 본문에 있는 아가에 있어서도 그러하며 세상 오늘 본문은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의 상속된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신 영적 면에 있어서는 하나님 아버지 천국잔치의 신랑의 역할이기도 하신 구주 예수님께야말로 동떨어질 수 없는 것이고, 비유, 상징, 암시, 함축과 함께 어떤 면에서는 약속, 증거, 예비, 계시하신 것이기도 하며 더욱 넓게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도 직결되고 내표하며 상징한다 볼 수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어쨌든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구주 예수님 곧 구원자이시자 중보자이시며 특히 하나님 우리 인생 사이에 길과 통 접속 등과 같은 위치와 역할이신 구주의 십자가 구원과 함께 약속하시고 계시하시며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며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하나 나타내신 사랑과 은혜, 긍휼, 사함, 나음, 치유, 능력, 회복, 승리, 역전, 복, 부흥, 생명, 부활, 영생 등과 같은 모든 구원의 일들, 진정 그러한 구원의 모양과 정도와 크기와 깊이 등은 원론적으로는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공부하듯 그신 성자이신 구주 예수님으로 인한 시대와 나라를 초월하는 십자가 목숨값의 대속가 되신 등 나음과 평들만큼인 것이고, 뿐만 아니라 모든 천지만물과 생사화복, 희노애락과 흥망성쇠 등의 주인이시자 선악한 심판주이시며 능치 못하심이 없는 절대되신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그런 구주 예수 이름의 가운데 약속되신 분으로 구주의 가였더라 하나님 모든 뜻과 약속 말씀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제들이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하늘의 힘과 경험들만큼인 것이며, 근원적으로 그러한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모든 시대와 나라들 모든 시간 공간들을 넘고 초월해서 언제나 함께 하시고 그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한 하시는 뜻을 이루시는 은혜와 사랑들, 능력과 역사들, 경험과 성취들만큼인 것이고, 참으로 굳이 따진다면 그 모든 분량, 총량은 과거, 현재, 미래 등 모든 시간 공간보다 크고 온 우주라 하더라도 그 앞에서는 새 발의 피만큼도 안 되는 정도인 것이며, 더나 세상 끝나가 실현 몸으로 부활, 심지어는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모든 일들이 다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정도와 분량만큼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에게 전심의 사랑을 요구하시고 배신에 대해 극히 진노하시며 제약에 있어 선악간에 있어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 영원 이르기까지 판결하시고 심판하시기에 합당하시고도 또 합당하신 것이고, 특별히 믿음으로 값으시고 은혜 참여 오늘 이 시간 바로 나에게도 그와 같은 모든 일들이 다 해당되고 하나도 빠짐없이 직결되며 어떤 의미에서 완료형이면서 한편으로는 진행형이기도 한데 그 누구보다 믿음으로 아무 공로 없이 구원에 참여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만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내 힘이나 세상적 능력이 아닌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한 분 구주의 십자가를 사랑으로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런 말씀 성령님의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죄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고 특히 본질적으로는 말씀을 치열하게 살면서 삶의 자리와 사역 현장들에 직접적으로 말씀의 성령님의 힘을 더욱 충만히 얻을 수 있어야 하며 근원적으로 말씀 안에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들 가운데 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주님 믿음을 값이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라면 그러한 믿음의 결단과 몸부림들이 지극히 당연하고 또 당연하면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 속에는 그 이상의 비교도 할 수 없고 짐작도 다 못할 정도의 은혜와 복들이 생각 이상으로 생생하고 강렬하며 실질적으로 경험될 수 있고 예비되어 있는 것인데, 무엇보다 그렇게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 동안 하나 나타내 성취해 나가신 역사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으로 인한 모든 구원의 일들, 고 성자이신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목숨을 다 이루신 대속과 대신 난과 팽들, 사랑 은혜와 긍휼과 능력들 등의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복음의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특히 온갖 모양의 은혜와 응답들, 성령의 복들 등의 온전히 거할 수 있고 전적으로 직결되어 있는 것이며, 특히 직접 현실면에 있어서는 그의 말씀 뿐이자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모두 실현하시는 분이며, 게다가 단적으로 말해 말씀에 있은 성령님이란 시공을 넘는 하늘의 실제와 역사들로 인해 더욱 생생하고 풍성하게 맛보고 누리며 나누고 증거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 더 제약들과 싸우고 더욱 십자가길을 가면서 온 쌍에 온 지경에 하나님의 뜻을 생생하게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강렬하게 드러낼 수 있게 되는 것일 뿐 아니라 갈수록 더 세상을 이기고 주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말씀에 살아있는 믿음, 강한 용사 같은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이며, 더 나아가 그와 함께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진정 축복과 부흥들, 하나님의 영광과 그 나라의 역사들의 통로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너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두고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소울같이 잔인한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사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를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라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가서 8장 6절 7절 말씀. 아멘. 백중중에서 미랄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나온 행복의 리바이벌 설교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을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저와 세속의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날마다 넘치시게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 세계 열방 곳곳에 영적 가성 복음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만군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말씀으로 몸부림치는 저희들 기뻐하시고 말씀이 선하기 가운데 함께하시며 세상을 못한 하늘의 힘과 은혜와 능력들을 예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십자가에서 목숨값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문제와 무거운 짐과 연약함과 절망들마다 다 대속과 대신하시고 나음과 화평의 구원을 다 이루셨으며 그 이름과 함께 지금 이 시간도 구주 예수 약속의 성령님께서 시온전자 하나님의 힘과 권능으로 일하시고 치료의 강선을 발하시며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제 안에 모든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물이 되는 일들마다 다 치유하여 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제 권세들 깨뜨려 주시고 병든 영혼과 정신과 심령과 육신들 또 중독된 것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치유하여 주시고 기적적으로 응답되고 역전되게 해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모든 죄의 권세들아 끊어지게 될지어다. 어둠의 영들 다 물러가게 될지어다. 모든 육신의 지구들 크고 작은 질병들아 암등이라 할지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되라. 구원케 될지어다. 중독들일지라도 그딴 심각한 중독자일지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치유될지어다. 새롭게 될지어다. 주여의 시간 하늘 신령한 힘과 은혜와 능력으로 지금 머리끝 발끝까지 생생하고 풍성하고 강렬하게 해주셔서 더 십자가 붙잡고 더 죄와 싸우고 더 말씀의 신앙이 더 갈수록 더 성령 충만케 하시고 하늘 신령한 힘과 역사들이 제한 좋은 지경에 차고 넘치고 강수처럼 흘러넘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대해 주시옵소서. 온산 곳곳에 말씀의 무리들, 영적인 부흥의 무리들 불길처럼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저희들이 오병이어처럼 서게 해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